아, 저희 엄마가 유월 이십일 날 뇌경색으로 입원을 했고요. 계속 누워있고 콧줄로 밥을 먹다가 직장암이 발견돼가지고 지금 직장과 대, 대장의 그 자르고 장루하고 인공항문 달지 않은 상태에서 수술이 잘 끝났고요. 암 덩어리는 이, 정말 이만했는데 그 암과 암 사이를 잘라내서 장을 연결했어요. 그래서 누워있어서 콧줄로 밥을 드셨는데 그게 오바이트하고 그냥 초록색 피처럼 줄줄줄 나와가지고 다시 금식. 그래서 지금 밥을 시도한 게 다시 이십 일, 삼, 삼 일 수술하고 시도했다가 망해서 지금 오늘이 십이 일이 됐잖아요. 십이 일이잖아.
어제 저거 먹었지.
그러니까 지금 거의 여, 거의 열흘 만에, 그러니까 지금 정확히
냉수. 백오십 씨씨, 백오십 씨씨.
이십, 이십 일, 이십, 한 오 일 만에 처음으로 한번 도전을 휠체어로 해보려고 합니다. 거의 건 한 달 만이죠. 오늘 이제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고 엄마가 이제 허리를 약간 들 수 있고 해서 한번 해보고 이렇게 근력도 생겨야 되고 좀 움직여서 점점 나아져야 되니까 저 오른팔은 엄마 해보세요. 오른팔은 아직 들리긴 하는데 한 번에 저거 잡아보세요. 한 번에 저기를 잡지는 못해요. 근데 이제 이것도 계속 연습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아이라이너를 그려드렸습니다. 아이라이너. 아이라이너를 그렸습니다. 화장은 안 했고요. 자, 도전하는 모습 대공개! 자, 드디어 이 지금 이십오 일 만에 휠체어에 섰습니다. 예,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기분이 어떠십니까? 역사적인 순간입니다. 자, 주렁주렁 한번 조금만 시도해 보겠습니다. 외출을. 자, 출발하겠습니다. 목은 약간 가누기가 힘들어서 그렇지, 그래도 일단 간호사의 도움으로 휠체어를 이십오 일 만에, 거의 한 달 만에 탔습니다. 자, 휠체어 타는 것도 이렇게 쉬운 일이 아닙니다. 자, 엘리베이터도 타지 못했어요. 한 휠체어가 타 있으니까 못 타는 거야. 하지만 엄마가 도전하는 것만으로, 지금 앉아 있는 것만으로 일단 장수술에 잘 아물었다는 결과죠. 네. 다시.
그렇지.
네. 자, 하나씩 하나씩 해야죠.
배는 안, 배는 아무 이상 없어.
배는 아주 잘 된 것 같습니다. 이제 신경과 이제 이쪽 뇌경색 부분으로 재활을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되겠죠. 배는 이제 오늘 그 콧줄 식사 들어가고 소화돼서 다행히 토 안 하고 그렇게 됐습니다. 지금 엄마 여기 이 여기까지 오는 휠체어가 있을 텐데 다음에는 목까지 기, 기, 기댈 수 있는 휠체어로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뛰면 안 돼갖고 여기까지밖에 못 지켜요. 엄마 냄새가 나요? 어, 빵을 하나 사가지고. 엄마가 이 목까지 받치는 휠체어를 빌려야 될 것 같아요. 뇌경색 때문에 이 목에 힘이 없어서 이렇게 지금 그래도 밖에, 밖에 이렇게 나온 게 처음이죠? 씨티 찍고 침대채로 검사 받으러 간 거 외에는 그래도 좀 정신이 없죠. 갑자기 나오셔가지고. 출발하겠습니다. 병동으로. 침대에 다시 앉는 것도 보통 일이 아니었습니다. 여러분. 아, 그래도 그, 아, 나니까 했지.
큰 경험했네.
아.